한 수도사가 모티우스 아빠에게 물었다. 어느 곳에 가서 거하려 하는데 어떻게 살면 좋을까요? 성자가 답했다. 그대가 어떤 곳에 가서 살든 뭔가 특별한 방식으로 산다는 것을 사람들에게 알리지 마십시오. 예를 들어 나는 만찬 자리에는 가지 않겠다. 나는 애찬식 음식은 먹지 않겠다. 하는 식으로 말입니다. 그런 것들은 헛된 명예심에서 나온 것입니다. 후에 그대는 그것 때문에 곤란하게 될 것입니다. 사람들이 그대들에게 몰려들어 그런 식으로 따라하려 들 것이기 때문입니다. 수도사가 다시 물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됩니까? 성자는 이렇게 답했다. 어디에 가서 살든지 다른 형제들이 하는 대로 따라하십시오. 그러다가 그대가 신뢰할 만한 경건한 사람을 만나면 그가 하는 대로 따라하십시오. 그러면 평안을 얻을 것입니다. 겸비는 그런 것입니다. 당신이 하는 것을 보고 다른 사람들도 따라할 것입니다. 그대가 정해진 규율을 어기지 않고 사는 것을 보면 사람들은 그대를 특별한 사람으로 여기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면 아무도 당신을 곤란하게 만들지 않을 것입니다. 양 가죽으로 만든 옷을 입고 살던 스케티스의 수도사 네 명이 판보 아빠를 찾아왔다. 그들은 서로의 수행에 대해 말했다. 한 사람은 금식의 대가였다. 한 사람은 청빈의 대가였다. 또 한 사람은 구제의 대가였다. 마지막 사람은 다만 이십이 년 동안 한 스승 밑에서 순종하며 살았다. 판보 아빠는 이렇게 말했다. 여러분 가운데 마지막 분의 수행이 가장 큽니다. 다른 분들은 자신이 원하는 것을 수행해서 얻었지만 이분은 자기 뜻을 죽이고 남의 뜻에 따라 살았습니다. 그렇게 끝까지 수행하면 순교자의 반열에 오를 수 있습니다. 피스투스 아빠가 은둔 수도사 일곱 명과 함께 클리스마에 살고 있던 시소에스 아빠를 찾아가 한 말씀 주십시오 하고 부탁했다. 그러자 시소에스 아빠는 이렇게 말했다. 미안합니다. 나는 보잘것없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저는 오루 아빠님과 아트레 아빠님을 뵌 적이 있습니다. 오루 아빠님은 십팔 년 동안 앓고 계셨습니다. 저는 그분 앞에 엎드려 한 말씀 부탁드렸습니다. 그러자 오루 아빠님은 제가 무얼 말하겠습니까? 옳다고 생각되면 그대로 하십시오. 하나님은 자신을 쳐서 깨뜨리며 회개하는 자를 가까이 하십니다. 하셨습니다. 오루 아빠님과 아트레 아빠님은 같은 고향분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도 육신을 떠나기까지 두 분은 다투지 않고 평화롭게 사셨습니다. 아트레 아빠님은 순종이 대단했고 오루 아빠님은 겸비가 대단했습니다. 내가 그분들과 며칠을 함께 지내면서 모든 것을 지켜보았는데 아트레 아빠님은 참으로 대단하신 분이었습니다. 어떤 사람이 작은 물고기 한 마리를 가져왔습니다. 아트레 아빠님이 그것을 요리해 오루 아빠님에게 드리려고 칼로 자르는 순간 오루 아빠님이 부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러자 아트레 아빠님은 칼을 고기에 찔러 놓은 채로 달려갔습니다. 그걸 보고 저는 놀랐습니다. 그분은 잠깐만요, 고기를 마저 자르고요 하지 않으셨습니다. 저는 아트레 아빠님께 어떻게 해서 그런 순종을 배우셨습니까? 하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그분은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순종은 오루 아빠님 것입니다. 그분의 순종을 한번 보시겠습니까? 하고는 물고기 요리를 일부러 형편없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조금 담아 오루 아빠님에게 가져다 주었습니다. 오루 아빠님은 그것을 말없이 받아 잡수셨습니다. 그런 후 아트레 아빠가 어때요? 맛있었지요? 하고 묻자 대단히 맛있었습니다. 하셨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이번에는 제대로 잘 익혀서 음식을 가져다 드리면서 아빠님, 이번 음식은 엉망이 되었습니다. 하니 그렇군요. 조금 맛이 없군요. 하였습니다. 그러고 나서 아트레 아빠님이 말했습니다. 보셨지요? 이분은 순종을 타고나신 분입니다. 저는 이분들에게서 보고 들은 것을 조금이나마 실천해 보려고 애쓸 뿐입니다. 루푸스 아빠의 말이다. 사막에서 홀로 지내는 것보다 영적 스승의 발 아래 거하는 것이 더 유익합니다. 그러고는 한 성자의 이야기를 전해 주었다. 내가 보니 천국에는 네 등급이 있었습니다. 첫째는 아픈 중에도 하나님께 감사한 사람들이요.
둘째는 친절을 베푼 사람들로서 천국에서도 봉사를 하고 있었으며, 셋째는 사막에서 아무도 만나지 않고 지낸 사람들이었고, 넷째는 주님을 위하여 자기 스승에게 끝까지 순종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순종하며 산 사람은 황금 옷과 방패를 들었는데 다른 사람들보다 훨씬 영광스러웠습니다. 나를 안내하던 사람에게 물었습니다. 왜 이 사람이 다른 사람들보다 더한 영광을 얻었습니까? 안내하던 이가 말했습니다. 감사한 이나 친절을 베푼 사람은 자기 의지로 한 것입니다. 그러나 마지막 사람은 남에게 순종하기 위해 자기의 욕망을 모두 포기하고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만 의지하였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보다 큰 영광을 얻었습니다. 그러니 형제여, 보시오. 주님을 위하여 순종한 사람이 얼마나 위대한지를. 순종, 그것만이 믿는 자의 구원입니다. 순종, 그것이 모든 덕행 중에 덕행입니다. 순종, 그것으로 하나님 나라가 드러납니다. 순종, 그것을 통해 하늘문이 열리고 그리로 성도들이 오르락 내리락 합니다. 순종, 그것은 성인들의 음식이며 음료로서 그것을 통해 완전에 이를 수 있습니다. 순종, 그것으로 천사들과 동행합니다. 한 형제가 시소에스 아빠에게 물었다. 우리가 함께 길을 가고 있을 때 길 안내자가 우리를 잘못된 곳으로 인도하면 그에게 지적을 해야 합니까? 성자는 아니요 하였다. 그럼 우리를 엉뚱한 곳으로 인도하더라도 내버려 두어야 합니까? 하고 묻자 성자는 이렇게 말했다. 그럼 어떻게 합니까? 몽둥이로 그를 때려야 할까요? 하루는 내가 알고 지내던 형제 열두 명이 길을 가고 있었는데 안내자가 길을 잘못 들어 온 밤을 헤맸습니다. 그들은 모두 잘못된 길을 가고 있음을 알았습니다. 그렇지만 어느 누구도 말하지 않았습니다. 날이 밝아서야 안내자는 길을 잃었다는 것을 깨닫고 용서하십시오. 제가 길을 잃었습니다 하였습니다. 그러자 그들은 우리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침묵을 지켰습니다 하였습니다. 그 말을 듣고 안내자는 놀라서 죽을지도 모르는 위기에서도 형제님들은 아무 말씀도 아니하시고 자신을 다스리셨군요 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렸습니다. 그날 밤 그들이 길을 잃고 헤맨 거리는 총 십구 킬로미터였습니다.
히페레키우스 아빠의 말이다. 수도자에게 가장 화려한 장신구는 순종입니다. 순종의 덕을 이룬 자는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실 것이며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분 옆에 앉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주님은 죽기까지 복종하셨기 때문입니다. 안토니 아빠의 말이다. 순종에, 순종에 금욕을 더하면 사나운 야수라도 물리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